반갑습니다. 코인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바나코인 홀더분들 일단은 박수 한 번씩 치고 가겠습니다. 자, 바나코인 현재 9,900원대로 야금야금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왜 박수를 쳐야 되냐면 지금 힘겹긴 하지만 너무나 잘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 충분히 다독일만 하다. 그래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일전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때 당시에 바나 8,000원 선, 지지선 8,000원 선을 뭉개지고 나서 6,800원대까지 밀렸을 때예요. 물론 시장이 안 좋았었던 영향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지지라인이 깨진 경우에는요, 조금만 더 밑으로 떨어져도 그대로 흘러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빠르게 회복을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영상 보시면은 5일 전 영상이고 조회수가 이제 539회인데 예전만 하더라도요 평균적으로 2,000에서 3,000분 정도가 봐주셨는데 많이 이탈했다. 그만큼 투자자들이 지금 시점에서 고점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냥 업비트 진짜로 삭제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더욱이 지금 빠르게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시장이 회복을 했을 때 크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 저만큼 바나코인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실제로 바나코인 상장 전에 공지사항이 떴었을 때 제가 영상을 한번 촬영을 했었었는데요. 이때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자, 바나코인 같은 경우에는 업비트에 넘어오기 전에 이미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됐고, 지금 화면에 보셨을 때 1달러에서 출발을 해서 업비트에 상장하기도 전에 벌써 30달러다. 그러면은 우리가 30배의 뻥튀기 된 물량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 사실 거냐? 사시지 마셔라 라고 제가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다른 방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에 진짜 많은 사람들이 막 바나코인 미친 폭등이 나올 거다, 무조건 올라갈 거다 막 이랬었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이때 당시에 해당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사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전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모습에서 바닥권을 잡고 빨리 올라와줘야 된다. 우리가 바닥권을 빠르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지금처럼 아래에서 말아 올리는 듯한 캔들 모습으로 양봉 캔들을 계속해서 띄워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요렇게 아래에서 말아 올리면서 바닥을 잡는 모습을 빠르게 보여줬고, 바나코인 같은 경우에 이거래 연속적으로 양봉 캔들의 모습을 띄우면서 이렇게 상승 추세로 가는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시점에서도 우리가 안심할 수는 없다. 그래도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지금 일전에 바닥에서 빠르게 올라온 상황에서 윗구간에서 바닥을 다지려고 하는 모습, 여기서 저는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일전에 내가 추가 매수를 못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부근에서 추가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요렇게 다 추세가 밀렸었던 코인들 같은 경우에 지금 다 상승 전환을 하려고 빠르게 추세선으로 복귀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만약에 빨라진다? 예를 들어서 지금같이 모든 코인들이 막 20%, 30%씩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닌 상황 속에서 만약에 지금처럼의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그러면 수급이 몰릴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눌림이 나와도 여기서 올라가는 모습으로 차트만 맛있게 만들어주면은 사람들이 단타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천천히 그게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계단식의 상승을 보여줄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 상승 전까지만 해도 13,000원 부근이었는데 지금 금액 보세요. 52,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게 바나에게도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건 지금 시점 중요하다 안 하다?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당장에 쏘지 않더라도 단기적으로 눌림목 구간 나오는 거 맞습니다. 우리가 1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급격하게 상승을 보여주면서 BB2에서 3단계를 계속해서 터치를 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마다 지금처럼 계단식 눌림목 구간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눌림목 구간대에서 계속해서 뭘 하면 된다? 추가 매수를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제가 정보방 내에서 따로 개인적으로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바나코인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 이슈 사항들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나코인 여러분들 꼭 집중하셔야 되는 게 지금 바나코인 같은 경우에는 3월 14일에 오픈소스 AI 서밋이 있었습니다. 자, 3월 14일에 각종 AI 관련 CEO들과 만나서 이런 자리가 어떤 자리냐, 보통 파트너십을 맺는 자리다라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었죠, 전 영상에서. 그래서 실제로 그때 서밋 이후에 공식적으로 언론에서 발표한 내용은 없습니다만 지금 더 피플스 AI하고 계속해서 함께한다라는 걸 암시하는 걸 봤을 때 이 경우에는요, 보통 빠른 시일 내로 공식 파트너십 발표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프로젝트 관련해서 이슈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이번 시장 조정 이후에 제가 예측을 하고 있는 건 AI 섹터가 굉장히 강한 반등을 먼저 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요즘에 보면은 많은 코인들이 신규 AI 프로젝트를 많이 진행하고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지금 일론 머스크도 챗 GPT와 딥시크를 능가하는 그록 3를 발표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고 있는 거 지금 조정장이 끝나고 나서 알트의 대불장이 시작되면은 AI 섹터가 먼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물량을 잘 모아놔야 일전에 고점에서 물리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강한 슈팅을 만들어내면서 무엇을 만들 수 있다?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정보를 제가 정보방 내에서 빠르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까 정보방 입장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화면에 적어드리는 번호 010-6448-1845번으로 바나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개인적인 타점과 그 다음에 바나코인의 실시간 이슈 사항들 바로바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일전에 고점에서 잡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문자를 주실 때 반드시 까먹지 마시고 평단가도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해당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해당 바나 재단에서 지급을 하고 있는 15만원 상당의 staking 보상 신청 안 하셨던 분들 빠르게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해당 보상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바나코인에 한 개라도 들고 있으면 전부 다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벤트들은 보통 우리 홀더분들한테 미안한 마음을 담아서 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만 주어지는 공짜 돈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나코인 재단에서 진행하는 15만원 상당의 USDT 주는 거 신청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이는 010-6448-1845로요 바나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랑 그 다음에 신청 방법이 담긴 동영상 파일 하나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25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STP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무려 30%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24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25일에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23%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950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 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010-6448-1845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100통에서 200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